멈춰있을 시간이 없어. 빨리 와.
혹시나, 네, 혹시나 모르는 네, 우리 선수들을 위해서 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칙은 개막전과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자, 양팀 선수들 모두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역 타자 김재상, 투수 안주형.
어, 어제 이렇게 추운 날씨에 많은 팬분들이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본의 아니게 제가 감독직을 내려놓게 됐습니다. 그래서 감독 대행으로 우리 오재일 선수가 어, 저희 우리 팀을 이끌어줄 거라고 잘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 아시다시피 제가 팀을 옮기게 됐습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라이온즈 유니폼을 입고 뛰면서 박수와 함성을 잊지 않고 잘 간직해서 떠나겠습니다. 네, 너무 죄송하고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라이온즈 선수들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먼저 여기서는 네, 자. 특별 찬스는 잠시 후에 우리 감독님이 쓰실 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영 감독님께서 올라가서 볼테크를 하고 계시고요. 네.
오!
자, 삼 일 루에 아웃! 사 번 타자 좌익수 김진창! 누구? 준주 준주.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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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가시죠.
아, 몰라. 계속 뺑소리 같은 거냐? 김현준, 아, 아, 우아. 저걸로 어떻게 쳐? 어! 쳤어! 뛰어, 뛰어, 뛰어! 아!
아이템을 사용을 합니다. 아, 과연 이게 또 어떻게 이어질지.
저건 맞은 것 같은데?
자, 일사 말루고요.
아.
아, 지금 작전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너무 가혹해!
외야가 보였습니다. 자, 어, 또 우리 조장욱 감독님이 나옵니다.
왜?
네.
아.
아, 어, 진이 어, 금이 같다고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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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네.
안녕하십니까, 김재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유승민입니다.
자, 양손 머리 위로 들고 흔들어주세요. 이제 다시 울지 않겠어. 너는 슬퍼하지 않. 그대 사라져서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다음 거는 이제 준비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린다고 해서, 네. 어, 아직 장기자랑 안 끝났는데, 네. 네. 네, 뒤에서, 예, 계속 몸 푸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뭔데?
한 이닝 하고, 네.
아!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얼마나 대단한 게 나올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정말 대단한 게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일단 노래가 아니라는 거 한번 더 알려드리면서, 자, 잠깐, 네.
몰라, 춤출 것 같아. 일단, 일, 일단 노래가 아니니까.
몸 풀고 이닝 한 이닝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laughs> 옷만 보지 말라고? 미성년자. 그러면 안 돼.
이제
아니지만. <laughs> 이제 아니지만.
어머, 이러다가 사단이 났습니다. <laughs> 사단이 났습니다.
선수 행사! 자, 우리 우규민 팀 팬 여러분들만 목소리 한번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최충연하고 파이팅! 최충연!
파이팅!
최충연!
파이팅!
박수 치고 박수 치고 최충연 안타!
최충연 안타! 최충연 안타!
어, 준비된다라면 아, 정말 인간이
미친다! 파이팅! 아, 왜 이렇게 메가리 없이 하는 거야?
아, 다시 다시 다시. 잠깐만요. 네. 뭐라고요? 아, 처음부터 다시. 네.
진짜 미치겠다.
아, 또 얘기 아닙니까? 네.
저러고서 있는 애들 어떡하라고.
이야. 무슨 저기 한국 시리즈 하는 것처럼 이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오갔습니다. 자, 어, 모여서 다시 회의를 합니다. 기다려 보시죠. 네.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릴게요. 네.
미치겠다.
어느 날 지구에서 다섯 명의 아이들이 우주로 사라졌다. 그로부터 이십 년 후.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미친다, 진짜. 어.
육세영 선수부터 출발합니다. 이루수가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예, 안 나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
안녕 멀어지는 나의 하루야, 빛나지 못한 나의 별들아, 잘 지내 인사를 보낼게. 모든 게 내 탓이란 생각이 든 적이겠죠. 나 그래서
공부에서 굴러가는 가지를 못해.
나를 사랑해줘 내 맘 좀 작은 바람이 비가 되어 내려오면 내 사랑이 머리에 내리면 추억이 되살아나고 너의 사랑이 나의 눈에 내리면.
자, 이거는 폭투입니다. 네.
와일드캐츠입니다.
그렇죠. 네. 자, 지금 우규민 팀에서 어, 맞추라는 작전이 나오기 시작. 오! 어, 올라가나요? 올라가나요? 네. 아, 지금 피처가 퇴장을 당한 것 같습니다. 네.
팀 우규민 멤버 체인지입니다. 피처 공민규.
자, 공민규 선수. 네, 카드를 끄집어내고 있는 우리 우규민 팀이고요.
진짜 웃긴다. 진짜 퇴장이 나올 줄이야.
<laughs>
<laughs> 너무해.
아, 지금 어, 우규민 팀에서 어, 선수의 등번호가 없다라고 이제 컴플레인을 걸자, 네, 우리 어, 이제 심판진에서는 네, 나중에 케이비오에 얘기를 해라. 네. 자, 자, 뜨고! 이야. 자, 이, 사, 일, 삼 루. 네, 유자홍 감독님 나왔습니다. 아, 교체 카드가 나오나요?
누구? 아! 이러기야! 너무하시네, 이거.
다 같이!
강민호!
Everybody say!
강민호!
아, 고의사고가 나옵니다. 이렇게 알루를 태우는, 자, 메타 구정팀 승리! 자, 양팀 조율해주시고요. 어, 라팍운동회 함께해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어, 내년 시즌 더욱더 즐거운 모습으로 찾아뵙겠다는 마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팬 여러분들에게 인사! 감사합니다! 소리 질러! 우리 구정팀이 어, 승리를 했습니다. 네, 어, 또 경기.
황당해요.
의도치 않게 삼덕동에 떨어졌어. 우리 따뜻한 거 먹는다 그랬는데.
안 돼, 안 돼.
그럼 시작!
이렇게밖에 안 돼.
크림 때문에 그런가 보다. <laughs> 크림 드세요.
먹어볼래?
응, 너도 먹어봐.
둘 다 맛있어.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맞지, 맛있지?
응. 푸딩 먹어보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음,
맛있어?
맛있다. 약간 엑설런트 맛 나.
응.
먹어보진 않았지만 강아지 사료 맛.
뭔 소리야? <laughs> 너 먹어봤지?
<laughs> 먹어봐.
솔직히 말해. 먹어본 것 같은데? 아, 어, 어.
처음에 딱 나네. <laughs> 그지? 너무 먹어봤네 그러면. <laughs> 너도 먹어봤네. 그 포대에서 나는.
응.
음. 아니야, 우리 팀 감독이 없어지는 순간부터 뭐가 어
잘못됐어. 뒤틀렸어.
그래도 재밌었다.
진짜 재밌었다. 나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어.
너무 귀엽더라.
다 어린애들, 호성이는 몇이야?
응응응. 내년에 스물다섯.
아, 와, 진짜 어렵다. 아, 육선영. 아, 얼굴이 되게 조그만하더라.
응.
키가 크긴 크네.
비율이 진짜 좋던데? 장충고 독수리 오형제. 중간에 유격수 빠지고 이름수 안 나온 거 너무 웃겼어요.
근데 지들이 몰라.
나 지들이 몰라. 감독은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laughs> 감독을 해봤어야 알지.